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팔백구십칠 쪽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네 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네 자식의 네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삼십육 쪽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규모 없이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든지 값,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예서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주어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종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아멘.
로또 복권 사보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지난 주간인가 그 절정을 이룰 때는 천삼백만 명이 복권을 사서 온갖 꿈을 꾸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은 카드로 사백만 원을 꺼내서 몽땅 복권을 샀는데 나중에 봤더니 이만 원을 건졌대요. 나중에 카드 회사에서 얼마나 독촉을 받겠습니까? 지난 일 년 동안 복권이나 경마, 경륜이나 카지노 등 이른바 사행산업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쏟아부은 돈은 약 십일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국방 예산과 거의 비슷하지 않은가 모르겠어요. 또 복권은 국내에서 총 스물네 종이 판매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정부 부처에서 주도하는 것도 아홉 가지나 된다고 하는데 이것은 국민의 사행심을 정부가 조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성전 건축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로또 복권을 샀거든요. 일 등만 되면 제가 건축비 전체를 부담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일 등이 되도록 제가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왜 이런 일이 만연하게 됐겠습니까? 열심히 일해봐도 일한 만큼 손에 쥘 수 없는 세상, 정부도 정치도 믿을 수 없으면서 사회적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여기에 몰리게 했는데 국민의 근로의욕을 고취하기는커녕 떨어뜨리기, 떨어뜨리고 이렇게 되도록 한 것은 죄와 무엇가 다르겠습니까? 사행심을 조장하는 복권이나 내기 상품이 판치는 것은 사회가 그만큼 건강하지 못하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전 국민이 들뜨고 보니 복권을 위해서 점치는 집이 생겨났어요. 전부터 보고 가서 점쟁이가 허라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좋은 꿈을 꾸어야 된다고 해서 억지로 길몽을 꾸려고 머리맡에 돼지 그림을 그려놓고 잠을 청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쩌면 그렇게도 재수, 행운, 운수, 요행을 좋아하는지 설마 요행 바라면서 일하다가 꽝 하고 나중에 낭패를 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뿐만 아니라 재수나 행운, 운수나 요행을 좋아하는 사람 쳐놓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을 제가 아직 못 봤습니다.
쉰바리 알아요? 쉰바리. 돈벌레라고 그러잖아요. 발이 많은 벌레. 그런데 그걸 보면 재수가 좋고 돈이 생긴대요. 그런데 제가 아무리 따져봐도 그것과 돈이 연결이 안 돼요. 어떻게 연결이 되겠습니까? 그 벌레는 얼마나 많은 병균을 묻히고 다니는지 벌레 중에는 사람에게 제일 해롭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우리 까치를 길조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에 까치가 와서 까까 그러면 그날 좋은 소식이 오거나 반가운 손님을 만난다 그랬는데 이건 그야말로 전설적인 얘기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국전력에서 까치와의 전쟁을 하는 거예요. 까치가 집을 짓는 바람에 전선이 끊어지고 전력이 손실되고 문제가 생기고 사고가 얼마나 나는지 오죽하면 까치와의 전쟁을 선포했겠습니까? 과수 농가에서는 얼마나 고민인지 모릅니다. 꼭 당도가 높은 것만 쪼아먹어가지고 손실이 얼마인지 말도 못합니다. 미국 도박의 도시 라스베가스에는 한국 사람들이 꽤 많다 그럽니다. 거기 도박하러 온 사람도 많고 도박해서 다 털려가지고 거기서 이제는 오도 가지도 못해서 청소부로 무슨 잡일 하다가 거기서 월급 타면 또 털어놓고 또 털어놓고 해서 오 년, 십 년을 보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 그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고 하면 정상적인 것, 정상적인 것이 가장 좋은 겁니다. 비상한 방법이란 언제나 크나큰 위험 부담이 따르기 마련이고 비결이란 자칫하면 목숨을 잃게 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까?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하반절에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수산을 먹으리라 했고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상반절에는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노력, 노동을 통한 경제 생활이 인간에게 운명 지워졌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운명이란 말은 신앙적인 단어는 아닙니다만은 일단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은 노력하고 노동하고 수고하고 땀 흘려서 경제 생활을 하도록 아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불로소득은 하나님의 뜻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뭐 운명을 바꾼다나 그러면서 일확천금에 매달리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행운만 한번 잡으면 이까짓 건 문제 없다고 거기에 빠져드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또 공짜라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런데 공짜 좋아하고 따라가고 따라가다 보면 반드시 함정을 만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구약 본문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주님의 명에 따라 사는 사람은 그 어느 누구나 복을 받는다. 네 손으로 일한 만큼 네가 먹으니 이것이 복이요 은혜, 은혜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믿음으로 제대로 살면 복 못 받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를 못하고 제 마음대로 살고 왜곡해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조금만 실현하며 살고 등등등등 그러다 보니까 복을 못 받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와 보장을 다 받으며 복되게 살게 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내 손으로 일한 만큼 내가 먹으니 이것이 복이요 은혜라 그랬어요. 자기가 노력하고 수고했는데 딴 사람이 수입을 잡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속담에 뭐라 그럽니까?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누가 먹는다고요? 되놈이 먹는다. 그런데 이건 서커스의 얘기고 곰과 중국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수고는 내가 했는데 다른 사람이 채가는 수가 있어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 이 세상 가운데서 내가 손으로 일한 만큼 내가 그것을 정확하게 다 거둔다는 것, 이것이 복이고 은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 십이 절 하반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용히 일해서 자기가 먹을 것을 자기가 벌어서 먹으십시오 그랬어요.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 그랬고요. 또 이 말씀의 앞뒤를 함께 살펴서 헤아려 보면 공연히 교회에 누를 끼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신세를 지거나 부담 주지 말고 제 앞가림 제대로 하는 경제생활이 하나님의 뜻이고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물질관을 요약하면 바르게 수고해서 땀 흘리면서 재물을 얻고 그것을 절제하여 요령껏 선하게 사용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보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산도 불로소득이나 다름없는데 이것은 부모님 때보다 더 잘 활용해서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과 인류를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하반절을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류와 역사, 세계를 섭리하는 대원칙입니다. 이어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가난하게 살고 싶은 사람 없잖아요. 다 넉넉하고 윤택하고 좀 여유 있게 살고 싶고 다 그렇습니다. 부자 되고 싶으십니까? 복권 사려 하기보다 도박에 빠져들지 말고 물질을 부지런히 심으십시오. 장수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내 금쪽 같은 시간을 심으십시오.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에는 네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심은 바로 그것을 거둔다 하는 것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겁니다. 콩 심은 데서 팥을 기대할 수가 없고 팥을 심어놓고 다른 것이 어떻게 날 수가 있겠습니까? 선을 심었으면 선의 열매가 나올 것이고, 긍휼을 심었으면 긍휼의 열매가 따를 것이고, 헌신을 심었으면 헌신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악을 심었으면 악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거짓을 심었으면 거짓의 열매가, 내가 속였으면 내가 속임을 당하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딴 것을 기대할 수 없는 것 아니겠어요? 또 하나는 거두는 양이 심은 것보다 많다 하는 겁니다. 벽시 하나를 심었더니 열매가 하나가 열립니까? 그루로 치면 한 그루가 나오지만 열매는 얼마나 많습니까? 사과 씨앗을 하나 심었더니 나무는 한 그루가 나오지만 사과 열매는 얼마나 많으며, 그것은 그 해만 거두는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계속 거두게 되잖아요. 선도 악도 나중에는 더 많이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심겠습니까? 하나의 악을 심어서 열의 악을, 백의 악을 거두겠습니까? 선을 심어서 선의 열매를, 긍휼을 심고 자비를 심고 친절을 심고 봉사를 심고 그런 것을 심어서 그것이 많아지도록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어요? 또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는 법입니다. 혹 많이 심었는데 그 해는 한발이고 흉년이 들어서 적게 거두는 해도 없잖아요. 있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어쩌다가 있는 것이고, 길게 보았을 때는 언제든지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둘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또 심은 사람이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악을 심어놓고 그 악으로 말미암아 어떤 재앙이 나에게 닥칠 때 내가 좀 피했으면 좋겠는데 피해집니까? 피해질 수가 없어요. 자, 심은 그 사람이 거둡니다. 다른 사람이 거둘래야 거둘 수가 없어요. 또 혹 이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이제 심어서 언제 거두나.
그건 짧은 생각이고요. 내 대에 못 거두면 자식 대에 거두고, 자식 대에 못 거두면 손주 대에 거두고, 두고두고 얼마든지 거둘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심어야 됩니다. 부지런히 심을 일입니다. 좋은 것을, 선한 것을, 믿음에서 우러난 아름다운 것을 심는데 밤에도 심고 낮에도 심고 젊어서도 심고 늙어서도 심고요, 가을에도 심고 여름에도 심고 기회가 있는 대로 심고 그저 될 수 있는 대로 심고 그저 손발이 닿는 대로 심고 여전히 계속 심는 거예요. 자, 심어놔야 열매를 거두는데 혹 심은 지 오 년 만에 열매를 거두는 것이 있고요, 이십 년 만에 거두는 것이 있고 삼 년 만에 거두는 것이 있고 석 달 만에 거두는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일찌감치 남 모르게 땀 흘리고 수고하면서 심어놔서 좋은 열매를 거둘 때 공연히 부러워하고, 야, 저 사람은 행운인가 보다, 재수가 좋은가 보다, 나는 언제 저렇게 될까 부러워할 일이 아니고, 내가 모를 때 그가 수고하며 눈물을 흘리며 땀을 흘리며 심었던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할 일이고, 심어야 거두지 않습니까? 계속 심다 보면 우리는 계속 좋은 열매를 거두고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회란 평소에 수고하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주로 주어지는 것이지 요행을 바라는 사람에게는 어차피 무관한 일입니다. 아니, 이런 사람에게는 주어도 기회를 기회인 줄도 모르면서 지나치거나 놓쳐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기회가 아니에요. 심을 기회도 아니고 뿌릴 기회도 아니고 김 맺을 기회도 아니고 아무 기회가 아닌 것 같지만 심은 사람은 애착이 가고 관심이 있어서 김을 맺주고 돌보고 비료를 주고 계속 힘쓰고 그러는 가운데 때가 되니까 열매를 거두는데 이런 열매 저런 열매 좋은 열매 따뜻한 열매 풍성한 열매 예쁜 열매 아름다운 열매 그렇게 다 거두는 것 아니겠어요? 심으십시오. 부지런히 심으십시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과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꼭 잃어버리고 나야 깨달아요. 참 이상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입원해서 수술한다는데 감사헌금을 내요.
아니, 수술을 하는데 뭐가 감사해서 감사헌금 내냐 그랬더니 지금까지 건강을 지켜주신 것 이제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지켜준 것을 이십 년 지켜주신 것을 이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감사헌금 내고요. 부모님 잃고 나서 그때 가서 가슴을 치고요. 재산 없어지고 나서 그때 가서 재산의 소중함을 깨닫고 다 사람들이 이렇게 어리석어요. 어떤 사람은 결혼 예물 이걸 숨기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요리 숨기고 조리 숨기고 위에 숨겼다 밑에 숨겼다 다 숨겼, 숨겼는데도 나중에 도둑놈이 몽땅 가져가 버렸어요. 그걸 하나님께 바쳤더라면 내가 얼마나 복을 받았을 텐데 그러면서 땅을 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잠언 삼십 장 칠 절로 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주께 구하여 싸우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곧 허탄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얼마나 진솔하고도 간절한 믿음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보려고 했더니 나도 모르게 툭 하고 나오는 거짓말이 있었고 약속 위반이 있었고 이런 걸 느끼면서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나를 진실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혹 거짓에 물들, 물들 가능성이 있을 때마다 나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바르고 아름답고 진실하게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말 아닙니까? 진실하게 살기 위해서 고민하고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고 기도한 사람의 간증이고 기도고 그리고 하나님께 하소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인생을 가만히 봤더니 어때요? 가난하게 살 때는 안 그랬는데 부자가 되고 지위가 높아지고 형통하고 뭐 씀씀이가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신앙 떨어지고요. 하나님 모른다 그러고요. 지 마음대로 살고요. 그러다가 시험 들고 낙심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지나치게 가난해, 부자여도 안 되겠구나. 어떤 사람은 얼마나 가난한지 우리 속담에 있잖아요. 사흘 굶으면 담 넘지 않을 사람이 없다고. 도둑질 안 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나치게 가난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 가리게 되고 그저 그 생활이 하나님의 영광을 못되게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보면서 아, 인생이 이렇구나. 나도 혹 내가 크게 형통해져서 하나님을 모른다면 아, 이건 안 되지. 나도 너무 가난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면 이거 안 되지.
많기만 하면 좋은 겁니까? 크기만 하면 좋은 겁니까? 부자만 되면 좋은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셔서 내 신앙을 유지하고 내 인격을 유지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쫓아갈 수 있도록 나를 돌봐 주십시오. 얼마나 대단합니까? 일확천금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기 좋은 말로 그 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 내 신앙, 내 인격, 내 삶을 잘 건설해 갈 것을 하나님께 이렇게 간곡하게 기도하고 바라고 도움을 청하는 이 기도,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간증이 되고 이래서 아름다운 인생을 앞으로 더 아름답게 건설해가는 인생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그저 많은 것이 좋은 걸로만 생각하고 거기에 현혹되고 거기에 마음을 팔고 그러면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저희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참으로 저희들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힘쓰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안 하는 주님의 은혜를 새롭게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그 발자취를 따르며 좇으며 닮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물질로 말미암아 시험들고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오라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넉넉히 드러내며 사는 우리들의 삶이 믿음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 경제생활에도 바른 자세로 살아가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바른 신앙, 바른 경제, 바른 자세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